탄소랑 뭐 산소랑 이런 원소들이 따로 떨어져 있을 때는 아무것도 아닌데 걔네들이 어떤 이유로 일정한 배열을 가지고 조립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조립이 된 것은 사람도 되고 동물도 되고 식물도 된다는 거예요. 우주가 간단한 걸 조립해 본 다음에 어 이게 조립이 되네. 탄소하고 산소를 갖다 조립하니까 이게 나오네. 유기질이 나오네. 그러면은 이거를 어딘가 기억을 해놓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걸 합쳤더니 어 단백질이란 게 생기네. 단백질이랑 뭐 다른 물질을 합쳤더니 세포가 되네. 이렇게 더 간단한 거에서 더 복잡한 걸 한번 만들 때마다 우주 어딘가에 기록이 남게 되고 그 기록이 우리 몸 안에 뭐예요? 디엔에이라는 정보로 남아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화학물질이 합쳐져 가지고 인간이 만들어지기까지 자연이 어떻게 그거를 조립해 왔는지에 대한 일종의 매뉴얼이 디엔에이이기 때문에 그 디엔에이가 있으면 인간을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life equals 정보다라는 얘기를 해요. 결국 살아있다는 거는, 생명체라는 건 뭐냐면은 우주가 어떤 물건을 합쳐서 더 복잡한 물건을 만들고 더 복잡한 물건을 만들고 더 복잡한 물건을 만들어낸 기록을 우리가 라이프라고 부른다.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이론은 미국의 생물학자가 쓴 책에 나오는 이론입니다. 그럼 사람이 여러 명이 있어요. 이 사람도 그래도 합쳐가지고 예를 들어서 회사도 만들 수 있고 사람을 합치면 배를 같이 모는 선단을 만들 수도 있고 종교단체를 만들 수도 있고 사람을 모아서 뭐 국가를 만들 수도 있고 그런 것처럼 만약에 개별적인 세포를 합쳐가지고 삶을 만들어내는 데이터를 디엔에이라고 부른다면은 인간도 역시 사람과 삶을 연결시켜가지고 집단을 만들어내는 것 역시 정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매뉴얼인데 그 매뉴얼이 존재하기 때문에 낱개가 합쳐져서 새로운 구성, 합체품이 만들어지는 것, 이런 매뉴얼을 정보라고 한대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인간 사회는 어떤 정보가 있느냐? 개별적인 사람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살고 있어요. 여기도 마을이 있고 여기도 마을이 있고 여기도 마을이 있고 여기도 마을이 있습니다. 근데 이 네 개 마을에 있는 사람들을 합쳐서 이걸 갖다가 국가라고 부르려면 어떤 데이터가 필요해요? 국가라고 부르려면 일단 국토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역사 속을 보면은 지도라는 데이터가 생기기 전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영토 기반 국가가 존재하지 않아요. 나라가 없어요. 지도라는 데이터가 필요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사람들이 몇 명이 있고 몇 명이 우리의 국민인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인구조사도 해야 돼요. 이 데이터가 나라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지도와 인구조사를 만들고 그 다음에 권력의 형태가 필요하죠. 이게 뭐예요? 왕명 또는 법이 필요해요. 요것만 있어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누가 봐도 바로 인지할 수 있게 하는 심볼이 필요합니다. 이제부터 넌 독일이라는 나라가 생겼고 독일 국민이야. 그러면 그 사람들은 독일이 뭔데? 우리는 국가가 당연히 존재하는 세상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자기 동네 이름은 알고 자기 가문은 알아도 자기 국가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도 있던 시대에 대해서 좀 이해하기가 어렵지만 사실 이 사람들이 국가가 뭐예요? 그러면 국가가 뭔지를 보여줄 게 필요해요. 그래서 뭘 만듭니까? 어느 나라나 국가 노래를 만들고 국기, 깃발을 만들고 그 다음에 국화, 그 나라를 상징하는 꽃을 만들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 무궁화를 사랑하는 태극기를 달고 있는 단군이라는 조상에서 내려온 사람이 바로 한국인이야 라는 픽션을 하나 만들어요.